신부의 거룩한 갈망. 신부의 정체성은 신랑을 향한 일편단심 사랑과 순결함과 거룩한 갈망이다. 갈대처럼 흔들리거나 부러지지 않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 드러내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았다고 도덕성까지 의심받는 요즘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다. 신부의 정체성을 보존하는 것도 비슷한 상황이다. 조롱과 의심과 세상의 소음에서 길을 잃지 않아야 하는데 우리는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길지 않을 것이다. 열 처녀들이 신랑을 기다리다가 모두 잠들었다는 비유는 남 얘기가 아니다. 거룩한 갈망으로 많은 악마적 거미줄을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최선의 거룩한 갈망은 주님을 첫째로 추구하는 것이다. 가장 거룩한 소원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두 계명을 이루는 삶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군가를 미워할 수 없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야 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하나님의 큰 사랑에 우리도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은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향유를 주님께 부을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처럼 새벽에 무덤으로 달려갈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제자들이 다 도망갔지만 요한은 대제사장의 집까지 따라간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하는 이름을 배반할 수 없어 목숨을 버릴 수 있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과 교제하기 위하여 매일 기도하지 않을 수 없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이 기뻐하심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산다. 사랑하는 사람은 기쁨 가운데 좁은 길을 걸어가며 고독과 침묵 가운데에서도 대화를 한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분을 향한 거룩한 갈망 때문에 오늘도 등불을 켠다. 신부를 향한 신랑의 사랑은 지고하고 신랑을 향한 신부의 사랑은 지순하다. 어떤 사람은 주님을 첫째로 두지 않는다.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유일한 소원이다. 세상을 향한 욕망 때문에 주님을 향한 갈망은 바깥으로 밀려난다. 어리석은 부자의 편안함과 행복은 지옥으로 연결되어 있다. 사랑의 노래가 봄의 교향곡처럼 찬란하게 들려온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신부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그쳤고 비도 그쳤다. 지면에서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신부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어느새 베란다에는 철쭉이 피었다가 지고 제라늄도 꽃이 만발했다. 들판에는 성급한 냉이가 꽃을 피우고 노란 산수유가 홀로 이른 봄을 맞는다. 비둘기는 짝을 지어 보금자리를 손보느라 분주하다. 목마른 사슴처럼 메마른 돼지처럼 내 영혼이 주님을 갈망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우리가 찬송하리로다. 오늘도 내 영혼의 창가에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마라나타.